안녕하세요. MRI user입니다. 초보자가 처음 MRI scan을 시작할 때에 스캔 절차를 수행하는 것에 있어서 좀 더 편한 부분이 있는 brain scan을 먼저 배우게 됩니다. 이 과정 속에서 장비 사용법을 점차 배워나가게 됩니다. 그럼 MRI scan의 시작인 brain scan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MRI 검사의 시작은 올바른 positioning입니다. 잘못된 positioning은 환자에게 불편함을 발생시켜 움직임이 생길 수 있습니다. 자세가 편안한지 필요한 것이 있는지 확인 후 다음 과정을 진행합니다. Sagittal, coronal, axial 3개 plane으로 이미지의 plane을 잡고 있지만 잘못된 positioning은 좌우로 대칭적인 영상이 나오는 것을 어렵게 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처음 head positioning을 할 때 레이저 빔이 glabella에 대칭적으로 비춰질 수 있도록 head의 위치를 변경하면서 포지션을 맞추도록 합니다. 스카우트를 얻게 되면 가장 먼저 확인할 것이 구조물 중에서 금속성 물질이 보이는지 확인하는 것입니다. 만약 scout에서 이미지에 distortion이 발견되면 이전의 영상과 기록을 확인하여 이상 없을 시 다음 과정으로 진행합니다. 마스크를 착용 후 검사하는 경우에는 와이어가 없는 마스크인지 확인하여야 합니다. 와이어가 없는 마스크로 교체하지 못하였거나 와이어가 제거되지 못한 마스크도 있을 수 있습니다. 입과 코 주변에 artifact가 보인다면 와이어가 제거되어 있는지 확인해야 합니다. 스카우트는 검사 시간 단축을 위해 최소 슬라이스의 영상을 얻지만 필요시에는 슬라이스를 늘려 검사하거나 위치를 바꿔 추가로 스캔할 수도 있습니다. 이 이미지들은 metallic artifact가 발견된 예입니다. 스캔되어진 스카우트 이미지에 occipital 부분에 signal loss가 일어났습니다. 이 환자는 머리에 붕대를 감은 상태였습니다. CT 검사의 스카우트를 확인하여 금속성의 핀이 있음을 알 수 있었습니다. Axial 이미지 획득 시 position block의 각도 변화에 따른 position block 형태의 변화에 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처음 user는 scout의 sagittal, coronal, axial plane에 띄워진 position block을 조작하게 됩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얻어야 할 plane을 먼저 조작하여야 한다는 점입니다. 다른 position block을 먼저 조작하면 각도 변화에 따라서 얻어질 이미지의 position block의 형태가 변화되어 position block을 조작하는데 혼동을 줄 수 있습니다. A는 초기 화면입니다. B의 그림에서 coronal plane의 position block의 각도를 변경 시 axial plane의 블럭이 변화되었습니다. C와 D의 경우도 sagittal plane의 각도 변경 시 axial plane의 블럭이 변경되었습니다. Brain의 anatomy는 대칭적이기 때문에 스캔 planning의 순서가 바뀌는 것에 영향이 적습니다. 하지만 다른 부위, 특히 musculoskeletal MRI 검사를 할 때에는 position block의 형태가 심하게 변하므로 어느 plane의 블럭을 먼저 조작하여야 하는지가 중요합니다.
지금은 axial plane을 얻어야 하므로 먼저 axial에서 위치를 지정합니다. 이후에는 sagittal과 coronal 영상을 확인합니다. Axial에서 mid sagittal plane에 position block의 위치를 맞춥니다. Coronal에서도 mid sagittal plane에 position block의 위치를 맞춥니다. Sagittal에서는 anterior commissure와 posterior commissure line에 평행하게 각도를 줍니다. 스캔 범위는 foramen magnum부터 vertex까지이며 cerebrum, cerebellum을 충분히 커버합니다. 이 슬라이드의 붉은 점선이 ACPC line입니다. 그런데 axial plan을 하여야 할 때 환자의 ACPC가 보이지 않을 경우도 있습니다. 이 이미지에서는 mass로 인해서 ACPC가 선명히 보이지 않습니다. 다시 위치를 보정하여 스카우트 이미지를 얻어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럴 경우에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Brain mass가 있는 등의 어떤 원인으로 AC와 PC의 위치가 변경되어 보이지 않으면 axial planning을 할 때 고민하게 됩니다. ACPC line을 평행 이동시켜보면 orbitofrontal cortex, pituitary gland와 fourth ventricle을 지나게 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 라인을 사용하여 AC와 PC가 보이지 않을 경우에 이용할 수 있습니다. 앞에서 보았던 이 환자의 경우에는 orbitofrontal cortex, pituitary gland와 fourth ventricle을 지나는 라인을 기준으로 axial planning을 하면 ACPC line에 맞춘 것과 거의 같게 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sagittal 이미지입니다. Sagittal 이미지를 얻어야 하므로 먼저 sagittal에서 위치를 지정합니다. 그리고 coronal, axial의 MSP에 맞춰 planning합니다. T1 axial 이미지가 있다면 여기서 brain 전체가 포함되었으므로 T1 sagittal에서는 brain 전체가 포함될 필요는 없습니다. 하지만 병변이 바깥쪽에 위치한 경우에는 충분히 포함되도록 스캔 범위를 늘립니다. 이번에는 coronal 이미지입니다. Coronal plane을 얻어야 하므로 먼저 coronal에서 위치를 지정합니다. Axial에서는 MSP에 맞춰 planning합니다. Sagittal에서는 brainstem에 평행하도록 planning합니다. ACPC line에 수직으로 설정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T1 axial 이미지가 있다면 여기서 brain 전체가 포함되었으므로 T1 coronal에서는 frontal lobe와 occipital lobe 전체가 포함될 필요는 없습니다. 하지만 병변이 brain의 frontal lobe, occipital lobe에 있음이 확인된 경우는 충분히 포함되도록 스캔 범위를 늘립니다. 지금까지 MRI scan의 시작이 되는 brain scan planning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MRI scan에 익숙해지는 방법은 직접 scan planning을 많이 해보아야 하는 것입니다. 새로운 것을 배우는 것은 힘들고 지칠 수 있다는 것 아시죠? 힘내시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